예, 접수번호 불러드릴게요. 084856, 084856. 예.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금장치 맞아요. 지금 제가 일이 많이 쏟아져서 정신이 하나 없는데 지금 손님한테 전화 다시 가게끔 한다 그랬거든요. 충남 쪽인데 이분이 이쪽에서 대신 신청해 준 거래. 그러면 전화 가게끔 해드리겠다 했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예, 자기도 주소를 지금 찾아내고 있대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손님한테 전화해서 업체만 좀 찾아주시면 돼요.
저희가 전화를 해서 네, 알겠습니다.
내가 운전 중에 이제 법이 바뀐 게 출발할 때 눌러야 되고 도착할 때 또 눌러야 되고 거기서 그걸 처리했거나 타이어 작업을 했거나 사진 찍은 걸 입력을 하고 다음을 나가야 돼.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무전을 쳐서 이제 저장하라고 따로 알려주고 다음 다음을 나가야 되는데 이제 본사로 요청하신 분은 나는 이렇게 운전을 하고 다음 사람 다음 사람을 통화를 해야 되는 거야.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이게 말이 되냐고. 옛날에는 하기가 좋았어. 여직원이 위치 파악해서 줬다면 지금 인공위성이 그 손님이 신청한 자리 근처 기사를 업체를 그냥 찍어버려서 문자 날려버리는 거야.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우리가 통해서 업체 변경을 하래. 찾아가지고 운전하면서 그 업체 변경을 어떻게 해. 그리고 이걸 0점 조절 세팅 안 하면 나중에 시간 지연된 거를 독박을 쓴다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린이집이야 조심해야 돼 여기. 예, 고객님 지금 좀 봐주세요. 경광등 지금 이제 켰거든요. 이제 우회전을 하라고 그래가지고 그 아파트에서 예, 거기서 나와서 우회전 그 입장이에요 지금 내가. 근데 제가 그 차는 안 보이거든요. 우회전 했을 때 또 T자길에서 또 좌회전 할까요? 우회전 할까요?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예. 그러면 저 뭐 방금 나 그쪽에서 왔는데 못 보셨어요? 지금 초등학교 쪽에서 왔는데? 못 봤어요? 그럼 여기 말고 또 반대편이 또 있어요, 문이 이게. 내가 한 바퀴 더 돌아볼게요.
약 300m 앞 신호위반과 30km 단속 구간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202동이거든요. 3부 아파트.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여기에서 나와서 우회전해서, 예? 그러니까 내가 그래도 손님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들어가서 이제 나가면서 우회전 맞냐고 물어봤잖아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지금 내가 그렇게 했어요. 근데 문이 두 개라고요, 이 3부가. 그래서 지금 또, 한 바퀴 뺑 돌면 돼요, 내가. 계속 우측으로. 잠깐만요. 이제 여기에서 또 이제 우회전하면 그 문이 나와요.
잠시 후 신호위반과 30km 단속 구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예, 얼른 얘기해 보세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내가 상담원한테 업체 변경까지 했는데도, 예. 예, 얼른 끊어보세요. 나 초등학교 교차로 한가운데서 지금 사주경계 해야 되는데, 예, 예.
잠시 후 신호위반과 30km 단속 구간입니다.
얼른 끊어주세요. 나 이어폰이고 손님 통화 중이었어요. 아, 예, 고객님. 본사에서 전화 오는 바람에 지금 저 보이시나요, 지금? 예. 아까 여기 두 번 다녀갔어요. 고객님이 교육 중이시라고 그래가지고, 예. 다음엔 내 번호로 직통으로 전화 주세요. 문제 있을 땐 그게 낫겠어요, 서로. 문제 생길 땐 요쪽은 나한테 직통으로 전화하시면 현장 접수예요. 예, 좀 더 갈까요? 직진? 더? 예, 여기도 문이 있어요, 지금. 반대편에도 있고. 아, 이거 BT, 아, 이제 보이네. 저분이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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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세요. 예. 제네시스? 이거 업체 변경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그러네. 예, 예, 그 사람이 주소지를 알려줄 테니까 상담원 다시 전화 좀 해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업체 변경했어요. 상담원이 통화해서 업체 변경 해주시기로 했어요. 예, 여기서 바람 넣고 때울 수 있어요. 예, 예. 손님이?
예, 맞아요. 그런 거예요. 업체 변경해 드린다고 그랬고. 그러니까 여기는 아니에요. 충남 쪽에 찾아야 돼. 제네시스. 충남 쪽이래. 주소 찾아가지고 상담원 전화 오면 자기가 알려주겠다 그랬어요. 자기가 엉뚱한 곳에서 신청해서 그러는 거거든요. 지금 내가 이거 타이어를 작업해줘야 되니까 잘 모니터링 하세요. 예, 예.